다석의 명상록 백칠십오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위로 나아가는 한 길, 위로 나아가는 한 길, 향상일로 두 번째 시간입니다. 점심하기에 지면 실패한 사람이라. 점심 뷔페인. 점심이란 불교에서 나온 말입니다. 시장길을 가시게 할 만큼만 먹거리를 조금 입속에 집어넣는 것을 말합니다. 그것이 어느새 낮에 먹는 주식을 가리키게 되었습니다. 점심이란 말이 널리 쓰이게 된 것은 선사 덕산의 공로가 큽니다. 류영모는 말하기를 점심이란 속이 궁금할 때 먹거리를 조금 입안에 집어넣는 것을 점심이라고 한다. 곧 음식을 조금 먹는 것은 다 점심이다. 꼭 낮에 먹어서만 점심인 것이 아니다. 점심을 먹었으면 꼭 밥값을 내야 한다. 점심만 먹고 점심 속인이 없으면 무전 취식한 셈이 된다. 궁금해서 섭섭해서 집어먹는 것만으로는 점심이 되지 않고 사물과 나와의 관계가 있게끔 점심 속인이 따라야 한다. 속인을 생각하고 집어먹으면 물건이 속인을 다 할 수 있다 라고 하였습니다. 예수는 빵과 포도주를 먹으면서 내 살과 피를 마신다고 하였습니다. 이것도 점심 속인입니다. 하느님의 몸인 온 물질을 한 덩어리의 작은 환으로 만들어 마음속에 집어넣어 말끔히 소화시키는 것이 점심하는 것입니다. 천지 만물의 모든 물질은 하느님의 말씀으로 되지 않는 것이 없으므로 점심하면 말씀이 나옵니다. 그 말씀이 점심 속인인 것입니다. 석가가 말하기를 제나가 죽어야 참나가 산다 라고 한 것도 점심 속인입니다. 류영모는 점심 속인에 실패하면 인생의 실패라고 말하였습니다. 돼지처럼 먹기만 하고 제소리 한마디 못 내놓는다면 그게 어디 성공한 인생이라고 할 수 있겠는가? 몇 천억 원의 돈을 모으고 몇 천만 평의 땅을 가는다고 성공한 인생일 수는 없습니다. 온 우주를 꿀꺽 삼키고 삭인 뒤에 하느님의 말씀을 얻어야 성공입니다. 어떻게 온 우주를 꿀꺽 삼킬 수 있느냐고 하는 이도 있을 것입니다. 사람은 보기에 따라 좁쌀 한 알이 지구만큼 보일 수도 있고 온 우주가 벼알 크기로 보일 수도 있습니다. 운봉선사가 이르기를 이 우주는 손끝으로 집어보니 벼알만한 크기밖에 안 된다 라고 하였습니다.
마음에서 찾아서는 열매, 진리 못 얻고 멱심부득과 불교에서는 깨달음이 진척에 따라 수다원과 사다함과 아나함과 아라한과 등으로 나누기도 하였습니다. 여기서도 열매관은 진리를 상징합니다. 그 진리를 마음에서 찾는다고 얻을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억지로 좋은 생각을 하겠다고 해서 예수 석가와 같이 하느님의 말씀을 얻으시는 것이 아닙니다. 먼저 제나를 부정하여 제나가 죽어야 합니다. 있어도 없는 듯이 완전히 죽으면 그때 비로소 하느님께서 성령으로 생각을 일으켜 주십니다. 제나는 짐승이라 탐진치 수성에서는 제약된 생각밖에 안 나옵니다. 짐승에서 거룩한 생각이 나올 수 없는 것입니다. 제나 너머에 있는 하느님의 성령인데 제나의 마음속에서 참인 하느님의 얼을 찾겠다는 것은 헛일입니다. 그러나 제나가 죽은 빈 마음에는 하느님의 얼이 들어옵니다. 류영모는 말하기를 제나의 마음이 살아서는 안 된다. 제나의 마음은 죽어야 한다. 생심에 미혹하고 사심의 얼이 나타난다 라고 하였습니다. 반드시 머무르지 않는 얼라에 의해서만 응무소주인 금강경에 나오는 반드시 머물러서 마음을 내지 말라. 응모소주 이생기심, 여기에서 따온 말입니다. 류영모는 이렇게 말하였습니다. 세상에 머물러 묶는다는 실상은 몸뚱이만 묶는 것이지 얼라가 묶는 것은 아니다. 묶는 것은 묶이는 것이다. 몸이 묶이지 얼라는 자유다. 얼라에는 묶인다는 것은 없다. 예수 석가는 몸나로 살지 말고 얼라로 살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사람들이 그 말을 잘 알아듣지를 못하였습니다. 얼라는 사람의 오관으로 감지되지 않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여느 사람은 말할 것 없고 가르치는 이들도 잘 모르고 있습니다. 석가의 법신과 불성, 예수의 아들과 성령은 같은 얼라를 말하는 것입니다. 여래의 법신은 머무른 곳이 없다. 그러므로 모든 사람들은 그 머물 곳이 없는 곳에서 물러남이 없이 법신과 불성을 얻게 되는 것이다.
부어주는 성령으로 새로 나지 않는다면 아무도 하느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다. 몸에서 나온 것은 몸이며 영에서 나온 것은 영이다. 새로 나야 된다는 말을 이상하게 생각하지 말라. 바람은 제가 불고 싶은 대로 분다. 너는 그 소리를 듣고도 어디서 불어와서 어디로 가는지 모른다. 성령으로 난 사람은 누구든지 이와 마찬가지다. 류영모도 말하기를 하느님의 얼로 난 하느님의 아들이 되어야 사람 노릇을 바로 한다. 얼라로 깨야 한다는 것이다. 얼라로 거듭나야 한다는 것이다. 그렇지 못하면 모두가 짐승 새끼다. 우리가 뭐라고 이 짐승인 우리에게 위로부터 난 영원한 생명을 주셨으니 이것이 참으로 하느님의 사랑이 아닌가. 얼라로 거듭나는 것이 성불하는 것이다 라고 하였습니다. 얼번 여러분, 예수는 빵과 포도주를 먹으면서 내 살과 피를 마신다고 하였습니다. 이것이 점심소견입니다. 점심소견에 실패하면 실패한 인생입니다. 돼지처럼 먹기만 하고 참된 소리 한마디 못 내놓는다면 그게 어디 성공한 인생이라고 할 수 있겠는가? 온 우주를 꿀꺽 삼키고 삭힌 뒤에 하느님의 말씀을 얻어야 성공입니다. 하느님의 말씀을 마음에서 찾는다고 얻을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억지로 좋은 생각을 하겠다고 해서 얻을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먼저 제나를 부정하여 제나가 죽어야 합니다. 제나는 짐승이라 탐진치 수성에서는 죄악된 생각밖에 안 나옵니다. 짐승에서 거룩한 생각이 나올 수 없는 것입니다. 제나가 죽은 빈 마음에는 하느님의 얼이 들어옵니다. 제나의 마음이 살아서는 안 됩니다. 제나의 마음은 죽어야 합니다. 얼라로 거듭나는 것이 성불하는 것입니다. 몸에서 나온 것은 몸이며 영에서 나온 것은 영입니다. 영성신학원 다석 아카데미의 하늘소리였습니다.